여기는 육각수의 출발 경인대행진입니다.
자, 오늘의 시사평론 리엘파트너스 이승기 변호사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일단 이승기 변호사.
예.
지금 TVN 긴급 정보가 들어와서 안내를 좀 해드리면서 이어가도 되죠?
예, 괜찮습니다.
예.
<laughs>
자, 영동고속도로 강릉 방향 안산분기점 갓길에서 승용차 관련 사고 처리를 하고 있어서 2km 구간 정체되고 있습니다. 긴급 정보 또 있습니다. 인천대로 가좌나들목에서 서인천 나들목 방향 서인천 나들목 100m 정도 못 간 지점 하위차로에서 승용차 관련 추돌 사고가 일어나서 아직 사고 처리되지 않고 있다고 전동춘 통신원 제보 주셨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자, 이제 첫 번째 이슈 바로 가볼까요?
예, 첫 번째 시사 이슈는 행정수도 이전, 헌법재판소 위헌 논란 딛고 해결사 역할하나입니다.
네, 뭐 행정수도 관련해서 뭐 어제 이 뉴스가 뭐 뜨겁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그 더불어민주당 이제 김태년 원내대표가 20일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이 부동산 대책의 일환으로 이제 청와대와 국회 그리고 정부 부처를 세종시로 이전하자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당장 민주당은 이제는 행정수도 이전을 위한 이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이제 국회 차원의 특별위원회를 구성하자라고 제안을 했고요. 또 이를 추진하기 위해 이제 신행정수도 특별법을 27일 이전까지 발의하겠다라고 이런 계획도 밝히는 등 이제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뭐 당장 뭐 여권 내 유력 그 대권 주자들이 그 행정수도 이전에 적극 그 찬성을 하고 있죠.
그렇죠. 예. 대권 주자인 이제 이낙연 의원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 뭐 김경수 도지사를 포함해 여권 인사들 모두 한 목소리로 이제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행정수도 이전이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요.
네.
뭐 반대 의견 자체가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는 이제 부동산 폭등으로 이제 민심 이반이 가속화되고 있는 가운데 이제 행정수도 이전을 통해 이제는 국명 전환, 여론 환기를 시도하겠다 이런 전략으로 풀이가 되는데요. 특히 통합당이 연일 이제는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를 설파하며 이제 민주당과 이제는 전국 주도권 싸움에서 조금씩 그 지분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행정수도 이전이라는 아주 초대형 이슈가 이제 뭐 던져지면서 소위 이제 판이 바뀐 거죠. 이제 그 뭐 강남이나 뭐 서울 집값이 어떠냐, 뭐 세금을 얼마 더 내냐, 뭐 이런 이슈들이 뭐 지금껏 어쩌면 정부 여당에 좀 악재가 되었는데 행정수도 이전 추진 하나로 싹 정리가 될 수 있다 이런 평가입니다.
아니 그런데 그때 그 그린벨트 이야기는 그럼 왜 나온 건가요?
예, 뭐 그린벨트 해제도 어쩌면 이번에 영향을 미친 걸로 보이는데요.
이해를 못 하겠네. 네.
사실 그린벨트 해제와 관련돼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최종적으로 해제 불가 입장으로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 정부와 여당의 이제 유력 인사들이 뭐 해제한다, 뭐 해제하지 않는다 계속 입장을 오락가락하면서 이제 정부의 정책의 신뢰도에 이제는 뭐 생채기를 냈는데요. 이번 행정수도 이전은 뭐 신속하고 과감하게 추진해서 이제 반제의 여지 혹은 논란의 여지조차 없애겠다 이런 의지로 이제는 지금 이렇게 급물살 이제는 뭐 최대한 빨리 진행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저는 그 행정수도 이전이 너무 신속한 거는 좀 바라지 않습니다.
예. <laughs>
자, 일단 그 청와대가 이제 행정수도 이전에 대해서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를 한다면 반대할 이유가 없다.
예.
이렇게 이제 기존 입장을 재차 밝혔죠.
예, 행정수도 이전이 이제 국토균형 발전이라는 큰 틀에서는 이제 노무현 정부의 이제는 최우선 과제였습니다. 뭐 이를 문재인 정부가 그대로 이어받았기 때문에 뭐 청와대가 이를 지지하는 건 당연한 걸로 보이고요.
네.
그에 반해 이제는 뭐 야당의 뭐 협의도 좀 필요가 할 텐데 야당은 당장 이번 행정수도 이전 카드가 뭐 결국엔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를 모면하려는 이제 국면 전환용 아니냐 라면서 그 의도를 약간 불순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죠. 음,
따라서 행정수도 이전에 야당이 이제 초당적인 협력을 할 가능성은 높지가 않습니다. 또 뭐 내년 4월 보궐선거에서도 서울 부산 시장 선거가 있는데 뭐 충청권 선거가 없다 보니까 충청권의 눈치를 좀 덜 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런데 이제 행정수도 이전은 그 헌법재판소가 그 지난 2004년에 위헌 결정을 내린 사안이잖아요.
예.
그 정치권이 헌재 결정을 뒤집는 그런 모양새여가지고 향후 정치적 파장도 분명히 예상이 됩니다.
예, 당시 이제 헌법재판소는요, 그 참여정부 시절인 이제 2004년 이제 행정수도를 충청권으로 옮기자는 이전하자는 이 근거법인 신행정수도의 건설을 위한 특별조치법과 관련해서 이제 서울이 수도라는 점은 이제 관습상 불문헌법에 해당한다라고 해서 해당 법률이 위헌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이에 이제는 수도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제 청와대와 국회는 그대로 서울에 남았고요. 국무총리실을 포함한 이제 정부 부처 뭐 상당수가 이제는 세종시로 내려간 것인데요.
네.
이에 대해 이번에 행정수도 이전을 공론화시킨 이제는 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는 뭐 위헌 판결이 나온 당시 이제는 2004년이죠. 2004년과 지금의 2020년의 대한민국은 다르다. 그리고 국민의 생각도 다르다. 현재 헌재 판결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재정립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결국 이제 김 원내대표는 기존의 헌재 결정에 문제를 제기하면서 이번에 다시 한번 헌재 판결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의사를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헌법재판소는 당시의 시대적 상황 또 여론, 시대의 변화를 반영해 판결을 내립니다. 뭐 서울이 수도라는 관습헌법이 이제 16년이 지난 지금까지 유효한 것인지 추후 헌재의 시간에 맡겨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서울 관련 노래가 되게 많아요, 이승기 변호사.
예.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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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이 거리.
<laughs>
이 노래 누구 노래인 줄 아세요?
조용필 아닙니까?
예.
자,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
예, 두 번째 시사 이슈는 슈퍼 여당을 이끌 적임자는 누구입니다.
네, 누구입니다?
예, 이낙연, 누구 하고 여기 물음표가 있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누구입니다는 뭐죠, 이게? 이게 지금 뭔가 의도가 있으시네.
누구입니다. <laughs> 예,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이제 김부겸 전 의원이 이제는 지난 20일 이제 당대표 선거, 민주당 당대표 선거 후보 등록을 시작으로 공식적인 선거운동에 돌입을 했습니다.
예. 이번에 이제 뭐 당대표 선거의 최대 변수, 친노 또는 뭐 친문의 마음을 잡는 거겠죠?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민주당 내에서 가장 이제 지분이 많은 게 이제 친노와 친문 세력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예.
당장 이제 이낙연 의원은 후보 등록 날 당일 오후에 이제 김해 봉하마을을 찾아서 이제는 노무현 전 대통령 모역을 참배했고요.
예.
예, 부인인 권양숙 여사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김부겸 전 의원은 지난 18일 이미 봉하에 다녀왔고요. 그런데 이제 이낙연 의원과 이제 김부겸 전 의원의 양자 대결 구조를 보면은 2015년 2월 예, 민주당의 전신은 이제 새정치민주연합의 당대표 선거와 좀 오버랩이 됩니다. 당시에는 이제 유력 대선 주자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었습니다.
예.
근데 당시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당시에는 후보였죠. 당권 잡고 대권 가겠다라는 전략으로 당대표 선거에 출마했고요. 상대 후보였던 이제 박지원 의원은 지금의 이제 국가정보원장 이제 후보인데요.
예.
이제 박지원 의원은 당권 대권 분리론을 내세워서 이제 문 대통령을 향해 이제 공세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접전 끝에 문 대통령이 승리했고요. 결국 당권을 장악한 후에는 2017년 5월 이제 대선에서도 승리를 했습니다.
네.
이낙연 의원은 당권 잡고 대권 가겠다라는 이제 문재인 모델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에 반해 김부겸 전 의원은 이제 관리형 대표로 당내 기반을 공고히 한 다음에 차기가 아닌 차차기 대권을 노리겠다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어제죠. 그 재선 의원인 그 박주민 최고위원.
예.
박주민 최고위원이 이제 그 당대표 선거 그 막차를 탔어요.
예.
그럼 뭐 3파전으로 이제 치러지는 거죠?
예. 우리가 흔히 이제 갑툭튀라는 말을 하는데요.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 예, 그동안 이제 하마평조차 없었는데 갑자기 어제 후보자 등록을 해서 이제 다들 놀랐습니다. 하지만 이제 박최고 의원, 이제 재선 의원이고 정치 입문 경력이 이제 5년이 채 안 됐습니다. 하지만 그 정치적 영향력 그리고 저력은 이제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정치 입문 경위를 보면은 이제 세월호 변호사라는 타이틀로 대중적인 인기를 누리던 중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영입한 인물입니다.
네.
그렇다 보니 아직 40대인 젊은 나이 그리고 참신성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대표적인 친문 인사라는 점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특히 2018년 전당대회 당시에는 초선으로 출마해서 이제 최고위원으로 당선이 됐는데요. 2021.28%라는 최다 득표로 최고위원에 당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박 최고위원이 아무래도 이번에 당대표 선거를 통해 이제 체급을 키워서 향후 서울시장직까지 바라본 거 아니냐 이런 지적까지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고요.
이런 분석이 나오죠.
예.
체급을 키우려고 하는 거구나. 이런 느낌 뭐 다들 받잖아요.
예, 결국 이제 이낙연 의원과 김부겸 전 의원이라는 호남과 영남을 대표하는 이제는 두 정치 건물의 싸움판에 40대 재선인 이제는 친문 인사인 이제는 박주민 최고위원이 출사표를 던진 것인데요. 만약 친문의 표심이 박 최고위원으로 몰릴 경우에는 그 파괴력이 아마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이번 민주당 당대표 선거 결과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처럼 흥미진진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뭐 흥미진진하기는 한데 지금 뭐 나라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국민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뭐 여하튼 민주당 당 대표 선거 뭐 잘 치러지겠죠.
예. 예.
예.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시사평론 리엘파트너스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했고요. 자, 이제.